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수키입니다. 얼마 전에 기능 하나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. 요 극기진심에 들어가시면 사기랭크 상한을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사기랭크가 낮을수록 더 희귀한 아이템이 잘 나오게 되는 그런 기능이죠. 이제 아마 이전에 인왕 시리즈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익숙한 시스템일 것 같은데요. 실제로 드롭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사기 랭크가 영일 때하고 사기 랭크가 이십일 때 각각 열 번씩 파밍을 해봤는데요. 한눈에 보기에도 확실히 영 랭크일 때가 사 성하고 오 성이 더 잘 나오고 이십 랭크일 때는 삼 성이 더 많이 나오죠. 평균을 내보니까 영 랭크일 때는 그래도 한 판당 하나씩은 오 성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단점은 영 랭크이다 보니까 선술을 못 쓰는 게 많거든요. 이제 보시면 여기만 해도 화련칠상술 같은 데미지 올리는 스킬이나 이제 무기의 속성 반영하는 스킬을 못 쓰다 보니까 클리어 시간의 차이가 나고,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선술에 몰빵을 해서 한 오 초 만에 클리어할 수 있는 트리가 있단 말이죠. 그런 거를 못 쓰게 된다. 그래도 이 정도로 드롭률 차이가 나는 거면 저는 영 랭크로 해가지고 파밍을 계속 할 것 같네요. 아니면 이제 선술에 필요한 최소한으로만 랭크를 조절하고 한다던가 하면 그래도 그나마 드롭률이 좀 올라가겠죠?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확인을 해보았는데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